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는 지금 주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탄생을 기념하며 구유와 아기 예수의 성상을 마련하여 축복하려고 합니다. 하느님께서는 당신이 보이지 않는 형상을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우리는 구유 위에 탄생하신 예수님을 경배하면서 우리를 위한 성부의 크신 사랑을 되새겨야 하겠습니다. 또한 성령의 도우심에 힘입은 사랑으로 하느님 아버지의 사랑을 세상에 증거하는 참된 그리스도인이 될 것을 결심해야 하겠습니다. 기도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하느님께서는 거룩한 이 밤에 당신 성자를 우리 가운데 보내시어 동정의 손상 없이 마리아의 몸에서 인성을 취하시어 우리의 구세주가 되시고 죄 외에는 모든 점에 있어서 우리와 같아지심으로써 우리의 맏형이 되게 하셨나이다. 비천한 어린아기의 모습으로 오신 구세주의 요람인 이 구유를 강복하려 하오니 하느님의 백성인 우리 모두가 허약한 어린이 안에서 전능하신 하느님을 알아뵙고 흠숭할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전능하신 하느님, 당신 백성의 정성과 기도로 마련된 이 구유에 강복하시어 이 구유에서 드러나는 당신 영광의 빛이 온 누리에 영원히 무궁히 퍼져 어둠을 몰아내고 지친 영혼에게는 안식이 되게 하소서. 이 거룩한 밤에 성자의 탄생을 기뻐하는 우리에게 당신 나라가 하루속히 임하시며 성자 그리스도를 경배하는 모든 이에게 평화를 주소서. 주님께서는 세세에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돌아가면서 부유경배 하시고요.